네, 이게 베개인데요. 이걸 이용해서 스트레칭을 하면 소화도 되고 잠도 더 잘하고 또 키도 클 수 있어서 이제 일석이조라 이런 운동을 하고 있어요.
우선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후 마주보고 서서 손을 뻗고 간격을 조정하는데요. 이후 서로 상반된 스트레칭을 하며 가운데에서 만나 베개를 주고받으면 되는 간단한 운동입니다.
키가 좀 자라는 느낌이에요.
굽은 척추를 펴주는 효과가 있고요. 또 세빈이 같이 오랫동안 앉아있는 아이들의 단축된 장요근을 늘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
이윽고 세빈이네도 밤이 찾아오고.
세빈아!
왜 맘이
잘 준비 다 했어?
아니요, 잠옷 입었어.
봐봐. 아이고, 잘했네. 이리 와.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성장 호르몬이 정말 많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일찍 재우려고 노력을 해요.
저는 늦게 자고 1시 반에 자고 2시에 자고 싶은데 엄마 자꾸 일찍 자라고 해요.
일찍 자야지 키 크지, 세빈아. 키 클 때까지는 좀 많은 걸 노력해야 돼. 노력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게 없어, 이 세상에.
응.
알았지?
응.
생각만큼 쑥쑥 자라지 않는 세빈이를 위해 최근 챙겨 먹는 게 있다는데요.
자, 이거 먹어, 세빈아. 키 크는데 도움을 주는 이 보조 역할을 해줘서요. 제가 먹이고 있어요.
국내 백수오와 한속단 추출물로 만든 키 성장 제품인데요. 성장기 아이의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는 백수오와 한속단. 실제로 인체 적용 시험 결과 키 성장 효능이 입증되기도 했다고요. 피곤했던 하루를 마무리하며 잠자리에 드는 세빈이. 하지만 윤성 씨의 노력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. 잠들기 전 성장판을 자극하는 마사지와 보다 쾌적한 수면 환경을 위해 수면 등과 잔잔한 음악, 그리고 온도와 습도 조절까지 완벽히 해준 후에야 마음이 놓이는 그녀. 어느새 세빈이도 꿀잠에 빠졌네요.
뭐든지 꾸준하게 해주는 게 가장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몇 달 후에 다시 꼭 와주세요. 세빈이의 성장은 아마 그래도 조금 위에 있을 것 같아요.